안녕하세요. 오늘은 엔진 오일 교환하러 예약하고 지금 오늘 왔습니다. 날짜가 오늘 잡혔다고 통보가 저번에 떠가 카톡으로 와가지고 오늘 2시까지. 여기는 고양 서비스 센터입니다. 본사 직영이에요. 일산 대화동 그 킨텍스 옆에 바로 있어요. 이 단독 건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가면은 1층에 현대자동차 전시가 다 돼 있어요. 그 지하 주차장도 크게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예약하고 오신 분들은 오일 교환이나 수리할 때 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바로 들어가, 지하실로 주차장 내려가지 마시고 거기 파킹해 주신 분들, 직원분들이 쫙 서 있어요. 내리면 그분들이 다 이제 차키 놓고 내리면 사무실 가서 대기하라고 그러고, 그리고 이제 차 놔두고 가면 그 사람들이 다 이제 지하실 작업실까지 끌고 내려갑니다. 그러면 그 상담사들하고 상담하고 전시장에서 차 구경하고 그러면 좋습니다. 한 10일에서 한 달 사이 걸려 예약하면요. 여기 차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. 그리고 오늘은 뭐 엔지니어 분들하고 상담 몇 가지 좀 나눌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오늘은 저것 좀 가르쳐 드릴게요. 모르시는 분들 혹시나 있으실까봐. 이게 기계식이었을 때는 차키가 이렇게 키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차키로 열고 하나 돌리면 ACC라고 뜨고, 또 살짝 2단계로 돌리면 ON, 한 번 더 돌리면 시동이 걸렸죠. 예열한다고 그러죠. 근데 이제 이걸로 바뀌고 나서부터 그게 없어졌어요. 그래서 그걸 가르쳐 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 건지. 자, 이제 차로 가겠습니다. 네, 차에 올라왔습니다. 엔진오일 교환은 세 번째인데 첫 번째는 4000km인가 5000km인가 그 정도 때 바꿨어요. 아무래도 이제 새 차니까 좀 빨리 바꿔주는 게 좋다고 그래서. 그리고 두 번째는 7000km, 오늘 세 번째 교환하는 건 8000km 타고 바꾸는 겁니다. 그래서 총 주행거리가 2만 km가 좀 넘었어요. 전문가들도 얘기하더라고요. 첫 번째는 오일 교환을 좀 빨리 해주라고. 그래서 오늘 왔고요. 그 시동 거는 거, 이 스마트 키가 편리하고 다 좋은데, 저도 제일 처음에 이 스마트 키 바뀌고 나서 이 차를 타니까 예열은 어떻게 시키지? 버튼 누르면 이거 바로 시동 걸릴 텐데 그랬더니, 자, 모르시는 분들은 좀 보세요. 차에 타시면은 바로 브레이크 밟고 시동 거시죠? 브레이크 밟지 마시고요. 아무것도 밟지 마세요. 브레이크에서 발 떼시고 밟지 마시고 요 버튼 한 번만 터치해 보세요. 한번 눌러 볼게요. 한 번.
이렇게 1단계입니다. ACC라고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. 여기에 살짝. 그리고 한 5초 정도 있다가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예, 블랙박스가 이제 가동이 되는 소리가 나오네요. 한 5초 정도 있다가 5초 정도가 좋다고 그러네요. 또 한번. 예. 이게 옛날 키 있는 식으로 얘기하면 on 상태죠. 여기 다 이제 계기판에 불 들어오고 에어컨도 들어옵니다. 내가 조금 전에 에어컨 틀고 있었거든요. 낮이라 좀 더워서. 그러니까 엔진 시동만 안 걸려 있는 상태고 이런 게 다 공급이 다 되는 거예요. 전부 전기 공급이라 그럴까, 이런 게. 그러고 나서 세 번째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데 그때는 브레이크를 밟으셔야 돼요. 여기서 브레이크 안 밟고 세 번째 누르면요, 도로 꺼지는 겁니다. 오프 상태로 꺼져 버려요. 그거 아시고요. 브레이크 밟고 한번 눌러 볼게요. 예, 이제 걸렸죠? 바로 기계식 그 키로 돌리는 거하고 이런 원리입니다. 이 버튼식은 브레이크 밟지 마시고 한번 터치하고 또 브레이크 밟지 말고 또 한번 터치하고 하나 5초 정도 간격 두세요. 그게 적당하니까. 아주 바쁠 때 아니면 그렇게 하는 게 좋다고 그럽니다. 왜 그러냐면 급발진의 요인이 된대요. 바로바로 거리면. 컴퓨터식으로 바뀌고 나서 급발진의 그 원인 중에서 이게 50%를 차지한답니다. 그 명장분들 얘기하시는 거 보면. 그래서 나도 차에 타면 습관적으로 그냥 브레이크 밟고 바로 버튼 누르는데, 이젠 저도 기왕이면 사고 나기 전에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급하지 않으면 이렇게 준비 운동을 좀 하고 시동을 걸라고 합니다. 요즘은 컴퓨터식이라 아무래도 컴퓨터도 에러가 나서 뭐 재부팅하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걸 좀 조심하는 게 좋겠죠. 브레이크 안 밟고 한번 누르고 몇 초 있다가 또 누르고 마지막에 브레이크 밟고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 겁니다. 그래서 그 급발진이라는 게 저번에도 설명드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예상치 못하게 일어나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 얘기들 하시는데 급발진이 발생하면은 기아를 빼는 게 좋고 시동을 끄는 게 좋고 그렇다 그러는데 다들 그러세요. 차가 앞으로 튀어나가는데 언제 고개를 밑으로 숙여 가지고 기아를 빼고 시동을 끄냐고, 더 위험하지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핸들 두 손으로 꼭 잡고 앞에 보고 그러면서 막 핸들 돌리기 바쁠 텐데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는 게, 앞에 있는 차에다가 충돌시키는 게.
자꾸 피하다가 일로 피하고 절로 피하다가 저렇게 기둥 같은데 가로등이나 전봇대 같은데 박으면요 파고 들어오거든요. 압력이 한쪽으로 몰려 들어오기 때문에 위험하고, 또 건물 같은 데 박으면 남이 상가나 이런 데로 진짜 돌진해서 들어가면 더 큰 일이 생기겠죠. 맨 앞에 있는 차에 빨리 그냥 갖다 부딪히는 게 제일 좋다 그러니까요. 왜 그러냐면 차에는 범퍼나 트렁크, 상대방 차, 또 내 차, 범퍼나 트렁크에 이 안전장치가 돼 있는 거거든요. 이게 최대한 줄일 수 있게. 그래서 얼른 그렇게 하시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설명드릴 게 이제 버튼식 기어. 그리고 뭐 앞차에다 박고 나서 너무 걱정할 거 없죠. 뭐 차에 보험 처리하면 제일 간단한 거니까 생명의 위험도 없고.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이제 뭘 설명드리냐면 이 버튼식 기어. 이 버튼식 기어로 바뀌고 나서 제일 처음엔 조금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여기 자꾸 탁탁 내릴 때는 여기를 안 봐도 되는데 기어 변속할 때마다 여기를 자꾸 봐줘야 되니까. 근데 지금은 괜찮습니다. 이제 오래 되니까 여기다 손만 올려도요, 파킹 정도, 후진, 드라이브는 손만 올려놓고 해도 어디 있는지 다 이제 알게 되는데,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눈으로 확인합니다. 기아가 잘못 들어가 있는 데서 가속 페달 밟으면 위험하니까. 그리고 이제 버튼식 기아라 이제 여기는 이제 깔끔해서 좋고요. 이제 밑에 공간이 있으니까 저는 뭐 티슈 박스를 놓고 다니는데 손만 집어넣으면 바로바로 뺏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누가 휴지 옆 좌석에서 찾아도 그렇고, 휴지 뭐 커피 흘려도 얼른 닦아야 되니까, 이런데 음료수 같은 거 커피 흘리면 굉장히 안 좋겠죠. 이게 전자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휴지를 놓으면은 단점이 아무래도 먼지 같은 게, 조그만 미세먼지 같은 게 휴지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앉아요. 근데 여기가 티슈 박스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의해야 될 게, 변속하실 때 이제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차가 서기도 전에 벌써 브레이크 밟고 그냥 기아를 후진을 누른다든지 드라이브를 파킹할 때 특히 많이 쓰죠. 그러면 굉장히 이 변속기에 무리가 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변속하실 때는 차가 완전히 선연에 누르고, 또 다시 후진할 때 선연에, 드라이브도 마찬가지 딱딱 정확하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변속기가 고장이 나면은 수리비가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몇백만 원씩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도 좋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처음에 출고 받으시면 그때 약간 좀 긴장되고 놀라시는 걸 거예요. 이 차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 있어요. 제가 후진을 하려고 후진기아를 딱 놓고 후진을 하려고 그럴 때 뒤쪽에서 차가 이렇게 측면으로 지나가거나 그러면 핸들이 탁 떨리고요. 삐삐 소리 나면서 또 급할 땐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줍니다. 이상하지? 뒤에 차가 없는데 갑자기 그냥 핸들이 떨리고 경보음이 울리면 사람이 긴장하게 돼 있거든요. 이게 무슨 상황인가 그러고. 굉장히 예민한 게 저 뒤쪽에서만 지나갈 때 차가 그렇게 울리는 게 아니고 옆쪽 있죠. 옆쪽에서 차가 이렇게 지나가고 나와도 각도가 굉장히 넓어요. 뒤쪽만 이게 센서가 있는 게 아니고 나하고 관계도 없는데 왜 이렇게 그러지? 옆쪽에서 차가 이렇게 지나가도 그렇습니다. 주변에서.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나도 한번 놀란 적이 있어요. 그냥 갑자기 핸들이 떨리고 그냥 삐삐 소리 나는데 왜 그냥 깜짝 놀랐어요. 이 차 이제 처음 타가지고 그거 놀라지 마시고요. 그 기아 잘 놓으시고요. 또 기아 그리고 주행 중에 N으로 빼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 그러니까 이거 연료 절감도 안 된대요. 굉장히 위험해요. N으로 빼지 마시고 드라이브 해놓고 주행하시고요. 그 신호등 앞에 신호 대기할 때 옛날에는 뭐 기아를 N으로 빼면 연료가 절감된다 뭐 이러는데 그거 진짜 몇 방울 차이도 안 난답니다. 위험하기만 하지. 앞차 출발했는데 기아 빼는 것도 모르고 윙 하고 그냥 RPM 쭉 올라가고 뒤에서 빵빵거리면 또 그냥 급해가지고 이거 딱 누르면 그냥 툭 하고 차가 툭 하고 충격이 오잖아요. 그런 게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. 위험하고. 네, 그런 건 하지 말라고들 얘기합니다. 그런 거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첨가제를 하나 놓았어요. 세차장 가니까 제일 흔한 거 뭐 광고 많이 하는 거 있죠. 뭐 소그림 있는 거 보니까 0km에서 3만 킬로까지 새 차를 얘기하는 거예요. 출고 받으시 그때 넣는 게 있더라고요. 첨가제가 아무래도 디젤 차라 진동 같은 거 소음, 특히 인젝터에 관리하는 데 좋다 그러니까 놓습니다. 가격은 뭐 12,000원에서 뭐 비싼 것도 25,000원짜리도 있는데 처음에 넣는 용이 따로 있더라고요. 출고 받아 가지고 전문가들 내가 유튜브 영상이나 인터넷 검색 많이 해보면 효과는 좀 있다고 다들 얘기하네요. 그리고 명장분들도 얘기하시는데 그 첨가제를 눈 차하고 안 눈 차하고는 엔진을 뜯어 가지고 수리할 때 보면 차이가 좀 난대요. 그리고 이제 몸으로 느끼는 거 진동소음은 거의 차이는 없습니다. 몸으로 느끼는 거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엔진에 보호가 되고, 그리고 너무 자주 놓도 안 좋다고 그래요. 그게 그냥 그 설명서 그 박스에 보니까 내가 첨가제 넣고 계절별로 한 번씩만 넣으라 그러네요. 1년에 4번 정도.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한번 놓았으니까 이제 겨울에 한번 놓고 봄에 놓고 가을에 놓고 이렇게 4번 정도 놓으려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, 첨가제 뒤에 이제 연료 넣는데 뒤에 경유차니까 경유 넣는 데죠. 거기다 놓는데 게이지, 그러니까 연료량이 3분의 2 이상 있을 때 3분의 2, 연료가 많이 남았을 때 부라 그럽니다. 연료가 거의 바닥난 상태에서 넣으면 굉장히 안 좋겠죠. 이게 혼합이 배합이 안 맞으니까 비율이. 그래서 주의하실 때 넣으시면 더 좋고요. 깔뚝 넣고 나서 나중에 보면 더 좋고, 게이지가 3분의 2 이상 연료가 있을 때 넣으라고 그럽니다. 그 경유차 같은 거는 다 이제 오래 타면 좀 진동소음이 커지잖아요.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이 차는 좀 깨끗하게 타야 되니까, 그리고 인젝터 같은 거 관리를 잘해야 되니까 뭐 흑비 클리닝 같은 것도 오래 타다 보면 한 번씩 해주면 좋고, 비용은 들어가지만, 그리고 뭐 가끔 한 번씩 가속 페달 밟아주라고 그러잖아요. 뭐 인젝터 쪽이겠죠 아무래도. 요쪽만 왔다 갔다 왔다 하고 쓰면은 이쪽이 큰 쪽이 안 쓰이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는지 몰라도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다 근거가 있겠죠. 가끔 그냥 가속 페달 한번 RPM 좀 높이 속도 한 번씩 내주라고 그러니까 뭐 근거가 다 있는 얘기겠죠. 그래서 오늘 내가 엔진 오일 교환하러 들어가면서 저기 엔지니어들 그 기술진들 앉아 있거든요. 몇 가지 좀 상담 좀 하고 좋은 그리고 정보 같은 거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도 궁금한 거 몇 가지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이게 바닥에 고무 매트 옵션 선택했잖아요. 뭐 플로어 매트, 뭐 luggage 매트 이런 거. 그거 선택하시면요, 원래 차에 나오는 카페트 매트 있죠? 원래 깔려 있는 거, 그것도 줍니다. 그건 안 주고 이것만 주는 게 아니고요. 그것도 같이 와야 정상이에요. 그 고무 매트 했다고 해서 그거 안 주는 게 아니니까 그거 잘 받아 놓으시고요. 이 냉온 컵홀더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것 좀 리뷰 좀 해달라고 그러는데 간단하게 짧게 설명드릴게요. 여기 이제 50만원 돈 할 거래요. 가격은 정확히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, 기능면 냉온 효과를 얘기하는 거예요. 냉온 효과 면에서는 기대했던 것만큼 나오진 않습니다. 이게 냉을 누르더라도 이렇게 한번 누르면 냉인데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죠. 여기가 이 안에 여기가 굉장히 차가워져요. 근데 냉장고처럼 뭐 문짝이 있어서 덮고 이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차가운 음료수를 놓았을 때 천천히 천천히 녹는 기능을 보조해주는 역할이에요. 또 온으로 눌렀을 때도 마찬가지고요. 뜨거운 커피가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. 뭐 80도에서 뭐 그대로 유지. 왜 그러냐면 이게 너무 세면 위험하겠죠 아무래도.
그래서 보조장치다, 약간의 효과 있다. 근데 저는 이제 후회를 안 하는 게 지금까지 써보니까 이게 견고해서 좋아요. 이게 컵이 깊이 탁 들어가니까 흔들리지도 않고 쓰러질 염려도 없고, 그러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뚜껑 있는 것도 뭐 좋겠지만 저는 후회는 안 합니다. 이 컵홀더 이걸로만 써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. 항상 요즘은 커피잔 같은 것들 많이 이렇게 보관하고 그러니까 이게 두 개나 있는데, 그래서 이거는 시동을 그 대신 이제 한번 끄면은 요것도 이제 스위치가 꺼집니다. 그래서 디자인이나 이런 거 보관하는 컵홀더 용도로는 굉장히 점수를 많이 줄 수 있고요. 보온 효과, 냉 효과 요런 걸로는 점수 뭐 제가 한 60, 70점 요 정도 줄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괜찮아요. 싫증 안 나고 견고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딱 돼 있으니까 여기 좋은 것 같아요. 깊이 탁 단단해 보이고, 예, 그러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오일 교환 그 예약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이제 들어갈 때 됐는데, 들어가서 시간이 남으면 저기 안에 들어가서 1층에 전시된 차들 좀 보여주고 실내도 좀 이제 촬영해서 또 상담 좀 하고 뭐 좋은 정보 있으면 다음 영상에 또 한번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